안녕하세요. 십일월에 홍대 스페이스점에 데뷔한 소영기록가입니다. 반갑습니다. 우연히 시현하다 유튜브에서 소월길 재능 기부 영상을 보게 되었는데 다들 즐겁게 일하고 촬영자분들과 대화를 하면서 사진을 선물처럼 드리는 그 시간들이 너무 좋아 보여서 기록가의 꿈을 꾸게 되었습니다. 평소 시현하다에도 관심이 있었고 기록가의 꿈도 가지고 있었는데 부산에 아카데미가 생긴다고 하여서 등록하게 되었습니다. 대학교 사진 동아리에서 사진을 배웠었는데 들어도 잘 모르겠고 손이 가는 대로 찍게 되더라고요. 근데 아카데미를 다니면서 이론도 제대로 배우고 과제도 직접 하다 보니까 더 이해가 잘 됐던 것 같고 사진의 역사나 사진학과에서 배울 수 있는 내용들을 알 수 있게 되어 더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 같은 취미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모였기 때문에 대화가 정말 잘 통하고 다들 배우고자 하는 의지와 애살이 있는 사람들이어서 많은 걸 배우고 정말 즐겁게 다닐 수 있어서 좋았어요. 똑같은 과제를 받아도 사람마다 다양한 시선으로 촬영해오는 게 너무 신기했었는데 다양한 시선에서 볼 수 있어서 정말 좋았습니다. 많은 수업들을 들었지만 호리존에서 다인 촬영한 것도 너무 즐거웠고 다 같이 해운대에 가서 사진전도 보고 야외 출사한 것도 너무 즐거웠어요. 정말 매 순간이 다 즐거웠어요. 또 아카데미를 다니면서 많은 걸 배워서 시야가 넓어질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저는 사람과 동물을 좋아하는 사랑이 많은 기록가입니다. 어릴 적에 사촌 동생들 사진을 찍어주면서 사진을 좋아하게 됐는데 언제나 촬영자분들에게 친척 언니 누나처럼 다정한 시선으로 여러분의 모습을 친근하게 담아드리겠습니다. 제가 있는 홍대 스페이스점은 합정역에서 걸어서 오 분 정도 거리고요. 평지라서 찾아오기가 굉장히 쉽습니다. 함께 일하는 스태프분들도 좋은 기억 가져가실 수 있게 노력하고 있으니까 많이 찾아와 주세요. 지금까지 소영기록가였습니다. 홍대 스페이스점에서 만나요.